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오 급 일일 학습으로 구름 운에서 써 이까지 조합 한자를 통해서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운자는 비유 플러스 이를 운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운이라는 음은 요 이를 운이 음을 내고 있죠. 뜻은 요 비유가 내고 있죠. 그래서 구름 운의 활용 단어를 보면 모일 집을 써가지고 우리가 운집, 구름처럼 많이 모여드는 걸 운집이라 하죠. 부수는 비유부수, 쓰는 필수는 요 비유 머리에 비유자가 독립적으로 쓰일 때와 어떤 글자와 조합할 때는, 특히 머리에 올 때는 요 윗부분을 작게 써야 됩니다. 그 다음 이를 운자를 쓰면 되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를 운자가 예전에는 구름 운이라 해서 구름의 뜻을 나타냈죠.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이르다라는 뜻으로 사용하니까 구름 운자는 후대에 뜻을 명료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자를 추가해서 구름 운의 어떤 한자를 만든 거죠. 본래는 이자가 구름의 어떤 뜻을 갖고 있는 한자입니다. 그 다음 수커둥, 수커둥자는 요 팔뚝괴ң 플러스 새 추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꽃뿌리 영을 써가지고 우리가 영웅, 부수는 요 세추부수죠. 쓰는 필수는 가로에 삐침, 왼꺾음 점주. 팔뚝괴ң에 이자가 팔뚝괴ң인데 후대에는 뜻을 명료하게 하기 위해서 왼쪽에 육다로를 넣어서 팔뚝괴ң을 사용하죠. 그 다음 오른쪽 세추, 삐침 세로에 점주 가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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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에 가로에 걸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집원, 집원자는 언덕부 플러스 완전할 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병, 병을 쓰면 병원, 배울 학을 쓰면 학원, 뭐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언덕부 부수. 요 언덕부가 변형이 되면 좌부변이 된다는 사실을 알으셔야 고우릅이 변형된 우부방, 똑같이 생겼는데 오른쪽에 오면 고우릅이죠. 쓰는 필수를 보면 언덕부가 변형된 좌부변에 완전할 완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언덕원. 언덕원자는 언덕한 플러스 샘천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요 언덕원 앞에 우리가 뒤에다가 근본본을 쓰면 원본, 어떤 언덕원은 근본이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부수는 요 언덕 한 부수죠. 쓰는 필수는 가로에 삐침. 요 언덕 한에 흰 백에 요 아랫부분이 물수가 요 자글소 모양으로 변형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죠. 왼갈고리, 왼점, 오른점. 그러니까 우리가 조합 한자로 공부하다 보면 이 본래 우리가 지금 해서체로 쓰고 있는 글자가 예전에는 어떤 글자였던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원할원. 원할원자는 요 언덕원 플러스 머리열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우리가 스스로자를 쓰면 자원, 스스로 원한다는 거죠. 원할원. 부수는 요 머리열 부수. 쓰는 필수는 언덕원에 머리 혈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원이라는 음은 언덕원이 음을 내고 있죠. 그 다음 으뜸원. 으뜸원자는 윗상 플러스 어진 사람인 발이 조합이 된 글자죠. 요 윗상자가 요 두이자의 어떤 모양으로 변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왜? 윗상의 고자, 옛날 글자는 요 두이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에서 가장 윗부분이 어디죠? 이 머리죠. 머리가 바로 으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으뜸은 그러죠. 활용 단어를 보면 뒤에다가 머리 수를 쓰면 원수, 그러면 대통령 우리가 원수라고 합니다. 또는 할아버지로 쓰면 원조, 그러면 첫 대의 어떤 조상을 우리가 원조라고 하죠. 부수는 어진 사람인 발부수, 쓰는 필수는 가로에 가로에 두이에 어진 사람인 발을 쓰면 되죠. 사람을 사람인이 아래에 오면 이렇게 어진 사람인 발로 쓰죠. 그 다음 자리위, 자리위자는 사람인 플러스 설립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자리라는 것은 어떤 직위에 따라 서 있는 자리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활용 단어를 보면 땅, 지를 써서 우리가 지위, 부수는 요 사람인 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사람인 변에 설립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클위, 클위자는 사람인 플러스 가죽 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래서 위라는 음은 요 가죽위 또는 이자를 뭐 다름 가죽 위라고도 하죠. 활용 단어를 보면 뒤에다 큰 데를 쓰면 위대, 사람인을 쓰면 위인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사람인 부수. 쓰는 필수는요, 사람인 변에 가주 위자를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수를 이백십사 자 잘 배운 학생들은 이거 뭐 클위나 자리위 쓰는 거 식은 죽 먹기죠. 왜? 사람인 플러스 가죽이 쓰면 클위가 되잖아요. 근데 부수를 모르는 학생들은 애로사항이 좀 있다는 거죠. 그 다음 귀자. 귀자는 사람의 귀 모양을 본뜬 글자죠. 본 떴다. 다 상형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뒤에다 눈목을 쓰면 이목 그러면 귀와 눈의 뜻도 있지만 이목 그러면 남들의 주의라는 뜻이죠. 중학교 학생들은 이목 그러면 남들의 주의로 알고 있어야죠. 부수는 제부수죠. 글자 자체가 곧 부수인 것을 우리가 제부수라고 합니다. 쓰는 필수는 가로에, 세로에, 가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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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에 제일 나중에 써야죠. 그 다음 써이자. 써이자는 사사사 플러스 사람인이 조합이 됐다는 학설도 있고, 또 다른 학설은 이 부분을 사사사가 아닌 쟁기로 보고, 쟁기, 밭을 가는 쟁기요. 쟁기 플러스 사람인이 조합이 됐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위상을 써가지고 이상 그러면 어떤 기준보다 위를 이상이라 하죠. 참고로 한자 능력 검정 시험은 팔 급에서 이 급까지는 칠십 점 이상이 되면 합격이죠. 일 급은 이제 팔십 점 이상이죠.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사람인 부수. 쓰는 필수는 세로의 치킨, 점주, 사람인을 쓰면 되겠네요. 오늘 배운 오 급 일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은, 수커둥, 집원, 언덕원, 원활원, 으뜸원, 자리위, 클위, 귀, 써이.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딱 한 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